태백산맥 준령 아래 깊숙이 자리 잡은 한우 농장. 오후 느지막한 시간에 부부는 소 먹이를 주러 나왔다. 사료를 자동으로 배출하는 장치를 설치한 덕분에 일은 한결 수월하다. 사료를 줄 때마다 깨끗하게 말린 풀을 같이 준다. 초식동물인 소에게 풀은 꼭 필요한 것임을 농부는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. 그동안 꾸준히 종자 개량을 해온 농장주. 올해부터 수정란 이식으로 종자 개량을 시작하였고 큰 성과도 거두었다.
제가 그동안 꾸준히 개량을 했습니다. 그래서 결과가 작년 7월에 경매장에 가서 숫송아지 7개월령을 700만 원 가까이 받았습니다. 경매에서. 그리고 올 1월에 출하한 이 거세 한우는 도체중 672kg, 생체중 1100kg의 2+ 등급을 받았습니다.